사백팔십팔 번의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사십팔이고요. 겉넓이가 팔십팔, 부피가 사십팔인 직육면체의 가로 길이, 세로 길이, 높이를 각각 A, B, C라고 한대요. 자, 일단 나타낼게요. 가로가 A, 세로가 B, 높이가 C래요. 됐나요? 자, 이때 모서리의 길이의 합이 사십팔이니까 우리 A도 네 개, B도 네 개, C도 네 개라는 사실을 알죠? 사 에이, 사 비, 사 씨가 사십팔. 그럼 양변 사로 나눠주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라는 거 하나 구했어요. 그 다음 겉넓이는요, A와 B를 곱한 요놈 면이 두 개 있어요. 각각이 두 개씩 있겠죠. 곱한 게. 그래서 두 배 에이비, 두 배 비씨, 두 배 씨에이가 팔십팔. 그래서 에이비, 비씨, 씨에이는 사십사가 되겠죠. 양변 이로 나눠서. 자, 그 다음 부피가 사십팔이니까 A와 B와 C를 곱한 게 사십팔. 요렇게 등장을 한 겁니다. 세 개 다 구했어요. 자, 이래 놓고 문제는 뭐냐면 x세제곱의 계수가 일이고 에이비씨를 세근으로 하는 x에 대한 삼 차 방정식을 구해달랍니다. 그러니까 결국 세근의 합, 두 근의 곱의 합, 세근의 곱을 찾은 거죠. 그러면 x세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엑스 제곱에 플러스 사십사 엑스 마이너스 사십팔은 영. 얘가 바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 차 방정식이었다 라는 얘기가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